아침마다 목이 뻣뻣하고 두통까지 온다면 근육이 아닌 신경염증일 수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대구에서 십이 년째 진료하고 있는 신경외과 전문의 이지훈입니다. 요즘 스마트폰을 오래 보거나 컴퓨터 앞에서 일하는 분들 중 목이 뻣뻣하고 어깨까지 당긴다는 분들이 많습니다. 심할 땐 두통이나 팔저림으로 이어지기도 하죠. 이런 통증은 단순 근육 피로보다는 목 주변 신경을 감싸는 근막의 염증 반응 때문인 경우가 많습니다. 자세가 무너지고 근육이 긴장되면 그 부위에서 아이엘 육라는 염증 물질이 증가하면서 신경을 압박하고 통증, 열감, 뻣뻣함을 유발하게 됩니다. 이럴 땐 마사지나 찜질만으로는 부족하고 염증 자체를 진정시켜야 근본적인 개선이 가능합니다. 이때 도움이 되는 성분이 바로 커큐포스, 즉 커큐민과 엠에스엠 복합 성분이에요. 커큐민은 염증의 중심 경로인 아이엘 육을 억제해 신경 주변 염증 반응을 줄이고, 엠에스엠은 근육과 인대 사이의 산화 스트레스를 완화해 뻣뻣한 근막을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. 이 두 가지가 결합된 커큐포스는 삼십삼만 삼천이백 피피엠 고농축 복합 항염 성분으로 신경 압박으로 생긴 통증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. 저는 진료실에서도 장시간 고개를 숙이고 일하는 분들께 하루 두 번, 아침과 저녁에 목 뒤쪽과 어깨선을 따라 커큐포스 함유 제품을 가볍게 도포하라고 권합니다. 꾸준히 관리하면 뻣뻣했던 목 움직임이 한결 부드러워지고 두통 빈도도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. 목 통증은 단순 근육 문제가 아니라 신경을 자극하는 염증 반응에서 시작됩니다. 오늘부터 염증을 다스리는 루틴으로 바꿔보세요. 하루가 훨씬 가벼워질 겁니다.